안녕하십니까, 로또 육사오입니다. 이 시간에는 삼십구 번 나온 다음에 삼십팔 번이 나오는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삼십구 번과 삼십팔 번은 번갈아 가면서 나오는 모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삼십구 번이 출현해 있기 때문에 이제 삼십팔 번이 나올 차례입니다. 한 회차, 두 회차 지나 삼십팔 번, 삼십팔 나오면 삼십구, 삼십팔 나오면 삼십구 번갈아 가면서 나오는 흐름이 보이고 있고요. 삼십구 번 나온 다음에 삼십팔 번 일, 이, 삼 회차까지 내려갔지만 삼십구 번이 나왔습니다. 삼십구 번 다음에 삼십팔 번이 나와준 거고, 삼십팔 번 다음에 삼십구 번이 한 회차, 두 회차 만에 나와줬고요. 번갈아 가면서 나온 거죠. 삼십구 다음에 삼십팔, 삼십팔 다음에 삼십구 번갈아 가면서 나오고, 삼십구 번 나왔으니까 이제 삼십팔 번 나올 차례. 한 회차, 두 회차 만에 삼십팔 나와줬습니다. 삼십팔 나오니까 삼십구 번이 한 회차, 두 회차 만에 나와줬고요. 삼십구 번 나오니까 이제 삼십팔 번이 나올 차례입니다. 한참 떨어져 있고, 삼십구 번이 나오니까 삼십팔 번이 나올 차례. 삼십팔 번 나왔으니까 이제 삼십구 번도 한 회차, 두 회차 만에 나왔고, 삼십구 나왔기 때문에 이제 삼십팔 번 나올 차례죠. 삼십팔 다음에 삼십구 번 나왔고, 삼십구 번 다음에 삼십팔, 지그재그로 번갈아 가면서 삼십구 번 나오면 삼십팔, 삼십팔 나오면 삼십구 번 번갈아 가면서 나오고 있고요. 삼십팔 나오니까 한 회차, 두 회차, 삼 회차 만에 삼십구 번이 약간 멀찌감이, 멀찌감치 나왔고, 삼 회차 이상 떨어지지는 않고 반드시 나오고 있습니다. 삼십구 번 나오면은 역시 마찬가지로 일, 이, 삼 회차 이상 떨어지지 않고 삼십팔 번이 나오고 있는 중이고요.
삼십구 번 나왔기 때문에 이제 한 회차 건너뛰어 삼십팔 번이 나올 수 있다. 어쨌든 삼십팔 번이 나올 차례인 겁니다. 여기서 만약 삼십팔 번이 딱 나와주면은 이번 회차에 히트를 치는 건데, 로또이기 때문에 삼십팔 번이 다음 회차에 나올 수가 있겠죠. 그러면 삼십구 번이 나온 다음에 삼십팔 번 여기 나오면은 한 게임 삼십팔 번으로 돌려보겠지만, 만약에 안 나온다면 여기에 삼십팔 번이 나와버린다면은 삼십팔 번이 아니라면 어떤 숫자가 나올까? 어, 그것도 한번 살펴봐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일단 삼십구 번이 나왔기 때문에 이 지금은 삼십팔 번이 나올 차례인 것은 분명합니다. 한 회차 건너뛰어 삼십팔 번 나올 수 있다. 그런데 만약에 삼십팔 번이 안 나오면 다음 회차에 삼십팔 번은 정말 가능한 숫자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여기가 구백사십일 회, 여기가 구백사십이 회. 삼십팔 번이 이번 회차에 정말 나와주면 좋겠다, 그런 바람이 강력한데 안 나오면은 할 수 없지 않습니까? 다음 회차로 미뤄야죠. 다음 회차까지 예상수이죠. 그러면 삼십팔 번이 아니라면 어떤 숫자를 생각해 봐야 되는가? 어, 그거를 살펴봐야 되는데, 일단 이번 회차에는 사십삼 번은 무조건 가지고 가는 숫자입니다. 사십삼 번은 무조건 가져가는 숫자다. 필출 가능수, 필출 가능수. 일단 사십삼 번 한 수는 챙겨가려고 하고요. 삼십팔 번이 나와주면 좋은데 삼십팔 번이 아니면 어떤 숫자인가? 그러면 사십사 번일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한참 떨어진 과거로 올라갔죠. 사십사 번이 이렇게 한참 뜸을, 텀을 두고 나왔었고 한동안 보이지가 않습니다. 한동안 보이지가 않다가 여기서부터 이제 출현 행진을 보여줘요.
일, 이, 삼, 사, 오 회 쉬고 나왔고요. 오 회차, 오 회차 만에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회 쉬고 나오고 일, 이, 삼, 사 회 사 회차 만에 나왔습니다. 일, 이, 삼 회 쉬고 나오고 바로 나오고 일, 이, 삼, 사 회 만에 나와주고 사십사 번이 사 회 정도에 지금 잘 나오고 있죠. 그래서 지난 회차에 사십사 번도 괜찮다고 봤었는데 안 나왔고요. 이제 일, 이, 삼, 사, 오 회입니다. 오 회 만에 사십사 번이 나와줄 수도 있다. 현재 출현 행진을 보면 오 회차 만에 출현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십사 번이요. 삼십구 번을 힌트 삼아서 삼십구 번의 다음 수로 삼십팔 번, 지난 회차에 강력하게 생각해 봤는데 안 나왔고, 이제는 한 회차 건너뛰음으로 삼십팔 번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살펴보고 있는 것이죠. 이때 삼십팔 번이 여기에 나와주면은 이제 이번 예상이 맞아지는 거고, 어, 이때 삼십팔 번이 낙점 오인데 삼십이, 사십사, 삼이, 삼십팔, 사십사 세 개가 같은 낙점이에요. 낙점 오, 낙점 오인 숫자가 세 개 있습니다. 어, 그러면 만약 삼십팔 번이 여기에서 딱 맞아주면은 삼십이 번이나 사십사 번은 자동적으로 제수가 됩니다. 왜냐하면 같은 낙점에 있는 숫자가 세 개밖에 안 되는데 두 개 나오기는 어렵지 않습니까? 삼십팔 번이 나와주면은 삼이, 사사는 제수. 그런데 삼십구 번의 출현 흐름에서 곧바로 나와주면 좋지만 안 나오고 다음 회차에 나오면, 음, 그러면 이제 삼십팔 번이 아닌 다른 숫자가 나올 수도 있다. 어, 그리고 사십사 번을 방금 살펴봤는데 지금 낙첨이 일, 이, 삼, 사 회에서 잘 나오고 있었고 이제 오 회째가 됩니다. 나올 가능성도 있다. 예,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지난 회차의 당첨번호가 사십일 번인데 사십일 번 다음 수로 사십삼 번, 사십일 번 다음 수로 사십삼 번도 있지만 사십사 번도 있다. 사십일 번 다음 수로 사십사 번도 있다. 이게 또 보여지네요. 사십일 번 다음 수로 사십삼 번도 있지만 사십사 번도 있다 아, 라고 하는 게 보여지고요. 그래서 만약에 삼십팔 번이 여기에 딱 나와주면 좋지만 삼십팔 번이 다음 회차에 여기에 나와준다면은 삼십팔 번을 대체할 수 있는 숫자를 찾아야 되는데 같은 낙첨에 있는 삼십이, 사십사 번 중에서 삼십이 번일 수도 있고 사십사 번일 수도 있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사십일 번을 힌트로 봤을 때 사십삼 번도 있지만 사십사 번도 있다. 그리고 사십사 번은 최근에 출연의 흐름이 강력하다. 여기서부터 오 회 이상 벗어나지 않고 사 회 만에, 사 회 만에, 삼 회 만에, 사 회 만에, 그리고 이제 오 회 쉬고 나올 차례가 되는 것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번 회차의 한 게임은 삼십팔을 놓고 한 게임을 해보는 게 가장 이제 제일감인데 삼십팔 번이 아니면 사십사 번일 수도 있다. 근데 그나마 사십사 번도 아니라면 이제 삼십이 번일 수도 있다. 이렇게 한 게임 돌려봐야지 어떻게 하겠습니까? 사십삼 번은 이제 필출 가능수로서 무조건 한 수 가지고 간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